폴 고갱의 하얀 말은 그가 두 번째 타히티 체류 기간에 그린 작품으로 현재 파리 오르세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고갱은 타히티의 시골과 산림지대를 탐험하며 그곳의 풍부한 동식물에 매료되었지만 이 작품은 실제 풍경이 아닌 상상 속 타히티의 종합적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작품의 중심에는 녹색 식물의 빛을 받아 살짝 초록빛을 띤 하얀 말이 있으며 수직으로 흐르는 물줄기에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이 고독한 동물은 타히티인들의 영혼이 다른 세계로 이동하는 것과 관련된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폴리네시아 문화에서 흰색은 죽음과 신들에 대한 숭배와 연관됩니다. 배경은 브라오라 불리는 히비스커스 종류의 토착 나무의 뒤틀린 가지들과 전경의 백합, 상상 속 꽃들이 주요 모티프를 위한 장식적 프레임을 형성합니다. 하늘과 지평선은 이 닫힌 공간에서 배제되어 있어 더욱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하얀 말 뒤로는 두 명의 나체 인물이 말등에 올라타고 멀리 달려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 세 가지 생동감 있는 모티프의 계층적 배치는 장면의 수직적이고 평면적인 시각을 강조합니다. 고갱은 장식적 효과를 높이기 위해 풍부한 색채를 사용했는데 잔디색부터 에메랄드까지의 녹색과 깊은 청색이 오렌지와 분홍색 톤, 그리고 기수들의 구릿빛 피부색과 대비를 이룹니다. 이 캔버스에서는 낙원과 같은 평온함이 느껴지며 작품은 진정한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그림을 의뢰한 타히티의 약사는 고갱의 대담한 색채 사용을 이해하지 못해 말이 너무 초록색이라는 이유로 작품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얀 말은 고갱의 혁신적인 색채 감각과 상징주의적 접근을 보여주는 대표작입니다.